피카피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
지난 팔 일 방송된 토크쇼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의 아이브 멤버 장원영이 출연하여 뛰어난 예능감을 과시했습니다. 걸그룹 아이즈원에서 아이브로 재데뷔한 장원영은 과즙미 넘치는 개인기와 무슨 질문이든 다 받아주는 센스, 만렙 예능감으로 시청자들의 입덕을 유도. 그는 어릴 때부터 윙크 신동이었다며 삼십 초의 윙크 육십삼 번이 가능한 속사포 윙크와 슬로우 윙크 개인기로 상큼미를 발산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와 만화 캐릭터 같은 다리 길이를 자랑하는 장원영은 다리가 짧아 보이도록 사진을 역보정하기도 한다며 롱다리 고충을 토로 실제 보정 사진을 공개해 충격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키가 커서 고민이라는 기사를 접하고 많은 충격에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나는 키가 백오십인데 나도 그녀처럼 키가 컸으면 소원이 없겠다 라고 부러움 가득한 댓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을 보고 예뻐, 굉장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해. 너무 말라서 거식증이 아닐까? 걱정스러워. 조금 더 체중을 늘려도 충분히 예쁠 거라고 생각하는데. 스타일을 칭찬하는 기사가 많지만 노래도 댄스도 레벨이 높습니다. 아이즈원 때보다도 실력은 물론 자신감도 좋아 보여요. 아이즈원 때부터 표현력이 단연 최고라고 생각했었어. 건강을 위해서 좀 더 프로틴을 섭취하고 근육을 키우시길 권유합니다. 지방이라도 대환영입니다. 개인적으로 오디션 당시의 모습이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팔등신이 아니라 사천등신 아니야? 건강미가 느껴지지 않아. 각도에 따라 다리가 너무 길어 보여서 보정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정말 행복한 고민이야. 인생에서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 그녀처럼 다리가 길었으면 좋겠어. 부러워. 다리가 너무 길어서 짧게 보정하는 사람은 난생 처음 들어봤습니다. 정말 부러워. 원영짱은 씨지처럼 스타일도 좋네요. 피규어 같은 스타일에 경악했습니다. 프로듀스에서 처음 봤을 때부터 스타일이 너무 좋아서 정말 굉장한 아이가 나타났다고 생각했었어. 뭐랄까 천성이 아이돌이라고 할까? 이런 스타일은 매우 드물어. 본인은 다리가 너무 길어서 고민이라고 말하지만 키도 작고 다리도 짧은 나는 그저 부러울 뿐입니다. 근거 없이 성형했다고 공격하는 사람들도 있고 다리도 보정해서 길어 보이는 거라고 시부렁거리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럴수록 자괴감만 들 뿐입니다. 데뷔 때부터 현재까지 오 센티미터나 늘어났다니, 게다가 키라기보다 다리가 길어졌다는 느낌 겁나게 부러워.
한국은 초등학교 때부터 키가 자라도록 강화칼슘 또는 육식을 하니까 부러워. 게다가 무릎을 꿇지 않는 생활을 하고 있어. 무릎을 꿇고 앉으면 키가 자라지 않아. 일본은 이런 점들을 배워야 해. 진짜 부러워. 나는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크고 싶어서 이런저런 노력을 했는데도 결국 백오십 도 간당간당. 이런 탓에 자신의 용모에 자신감을 갖지 못합니다. 나와 신장 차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차이 나는데 다리 길이만 이십일 센티미터 차이 나는 것 같아.